아, 뒤에 긴데 왜 잽으로 쭉쭉 쳐야지. 예. 네가 맞질 않는데. 어, 맞아주는데. 어. <laughs> 그래서 아, 뭐 자꾸 불러, 이 씨발.
빨리 해! 뭐해!
뭐 하는 거?
자기만 때려!
야, 바디 연습 좀 해보고 해봐, 인마. 건열이는 새끼야. 뭐, 씨발. 옆으로 살짝 빠졌다가, 살짝 빠졌다가. 살짝 빠졌다, 그래, 빵. 그래. 딱딱 끌어쳐, 딱딱.
어깨, 어깨 내려주고, 오른쪽 어깨 내리고.
밀지 말고 딱딱 끌어치라고. 빵! 그렇지. 어디?
그렇지, 안으로, 안으로.
하하하.
얘, 얘, 아래에서 올라가, 아래에서. 그렇지, 아래에서 올라가.
뒤통수. 얼마 안 남았어. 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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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